오늘은 오랜만에 집에서 요리를 하여서 직접 만들어 먹기로 하였다. 김치찌개다. 집에서 남아도는 오래된 김치와 대파, 두부, 참치, 고춧가루, 여러가지 재료란 재료란 다 꺼냈다. 과연 맛이 어떨지. 집에 반찬이 없어서 좀 오랫동안 먹으려고 양을 좀 푸짐하게 했다. 왠지 부대찌개 같은 느낌이 들었다. 상관없다. 맛만 좋으면 되니까. 각종 재료를 다 넣어봤다. 간장, 다시다, 미원, 소금, 여러가지 엠에스지가 복합된 맛은 과연 어떨까? 고춧가루도 넣고 파슬리 가루도 넣고 양배추도 넣어보았다. 양배추가 들어가는 김치찌개 진짜 한번 맛이 궁금했다. 지글지글 이렇게 익어가는 찌개를 보니까 군침이 돌았다. 식당에서 혼자 사 먹는 혼밥보다는 집에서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는 혼밥이 훨씬 맛있고 즐겁고 덜 외롭다. 이렇게 요리를 하는 동안은 왠지 시간도 잘 가고 덜 외롭다. 다만 아쉬운 건 같이 맛볼 친구가 없다는 거, 동반자가 없다는 거. 점점 점점 익어가고 고기 대신 참치를 넣었다. 국물이 일품이었다. 아무리 내가 요리를 했지만 너무나 맛있었다. 여러가지 다 들어가니까